뭔가 까고 싶다. 아, 근데 꾸러미. 아, 근데 이거 어? 근데 10만원에 90번 뽑는다? 3분의 1 가격이야. 맛만 볼까? 맛만 보자. <clears throat> 이건 맛있지. 어? 솔직히 이건 맛있지, 형들. 10만원으로 어디서 이렇게 재밌게 놀아. 어디든 재밌게 놀지. 간다. 뭐가 떠야 되냐? 띄울 건 있냐? 효과도감. 야, 근데 희귀, 나 희귀 좀 뽑아야 돼 진짜. 형들. 희귀 변신이든 희귀 수호든 좀 뽑아야 돼. 너무 쓰레기야 도감. 돈 쓴 거 치고는. 간다? <clears throat> 페라리라도 가자. 효과 도감이라도 몇 개 채워보자. 근데 오! 스타트 좋고. 희귀 나와. 희귀만 했다고 희귀만 주는 건 아니겠지? 아, 곰. 연타. 뭐야? 오, 잘 나오네? 타이밍 좋았나? 그럼 개소리 하자마자 안 나와? 아, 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 우선 희귀가 어디야? 감사합니다. 아씨, 감사합니다 하니까 욕하자마자 바로 안 줘버리네. 아! 조진 듯? 42개? 어허, 그러지마. 나 설레. 어, 이거 좋아. 변신. 병신. 응, 곰. 30개. 30개 남았으니까 10개씩 돌릴게요. 이야, 뭐야호. 야, 이 정도면 성공적이긴 해. 나온 개수는 진짜 잘 나왔어. 아, 변신 안 나오네. 흔들려서. 포탑! 포탑. 좋아, 좋아. 이야, 이야. 호변도 있고, 호변도 있으면은 도감 채워지지. 갔어. 오! 좋아. 이거 있나? 도감일까?
Nope.
아, 있는 거네. 까비. 자, 마지막이에요. 야, 저 끝까지 잘 떠준다. 개 잘 떴다, 형들. 그냥 번쩍 개수만 놓고 보면은 무조건 상타치야. 확정희귀. 보물까지 하나 더 건지나요? 아깝고. 클릭 횟수 대비 빨간불 번쩍은 진짜 잘 떴다. 보답 2개. 자, 몇 개냐? 4개 4개 돌리자. 이 실패하면 한 번 더 보게. 그지?
야, 이 보물, 보물, 보물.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러면은 게이득 받네. 확정. 5개인데? 이거 하나 더 모아서 할까? 하나만 더 해서 하고 싶긴 한데 5개로 안 될 것 같아. 불보 뭐 챙길 수 있는 거 없나? 깜불보는 너무 아까워. 푸보를 한번 해볼까, 형들? 나오겠냐 여기서? 1800개야. 더 비싸. 개 같은 게임. 씨바. 첩첩 2단계. 아! 첩첩피책을 사자. 어차피 살 거면. 그래, 첩첩피책도 사자. 소환석 있다. 불보를 쓰기 전에 옷장. 어차피 뭐 나오든 말든 네 마음대로. 씨발. 어휴. 자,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보탑 나오면 불보 안 써도 돼요. 어? 느낌이 안 좋은데? 올건빵이요? 형, 보탑 하나만 줘. 합성 한 번만 해보게. 그래. 보탑. 곰. 뭐든 좋다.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보탑, 보탑. 됐어, 됐어. 이러면은 보탑 6마리로 돌렸는데 빼라리든 수호든 나오면 무조건 게이득 아니야, 형들? 도전 갑니다. 그냥 빨간 애가 있었으면 좋겠어. 빼라리라도 좋다. 효과도감 한두 개라도 채우자. 하, 씨발, 제발. 제발. 눌렀고요. 제발. 갑니다. 3, 2, 1. 있긴 있어. 있긴 있어. 있긴 있어. 갔어. 아이씨, 뭐 그런 거 뜰 리가 있냐. 씨. 야, 부금 꺼라. 부금 끄고. 오케이. 당분간 존버 타는 걸로. 아, 근데 외형도 한번 건들긴 해야 되는데. 상업을 노리고 싶단 말이지. 26장? 11? 일몬추 11 때문에? 레이스. 지르는 놈이 먹는 건데? 29? 야, 29 빠져도 되잖아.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금전, 체력재생, 무장도, 야, 민첩, 마력 증가, 방관, 지력, 똑똑해져라! 힘, 체력 시야, 마력 시야, 마력 재생, 경회, 마력 재생, 방관, 체력 시야, 대방, 민첩, 경액 중호. 경액을 챙긴다? 아니야. 상업 아니면 안 간다. 상업 아니면 안 챙겨. 상업 아니면 안 챙겨. 3장? 2장? 복구는 해야지. 지르는 놈이 뜬다. 치명 위력. 치명 위력. 금획 상호. 방관. 방무. 시확. 방무. 대방. 어? 야, 대방 150은 챙길만 하지 않아? 대방 150이 상업 아니야, 형들? 대방 150이 이거 상업일걸? 대방?
Nope.
아, 갓겜 클래스. 어? 아, 중업이네. 야, 일몬추 버려도 될 것 같아. 상업 노리자. 파괴되어라. 대방 하오. 경외. 경외? 야, 같은 옵션은 안 뜨면 안 되냐? 방무. 어? 돗댄데? 아, 병신 또 돈 날렸어. 오! 빨간불. 금전에서? 제발. 수호? 수호? 야, 이씨! 어! 이거 또 흔들리길래 뭐 뜨는 줄 알았네. 이야, 내가 보물 수호를 뽑아? 야, 요즘에 환수 뽑기 잘 된다잉? 형들? 다 했땅. 이제 뭐하지? <laughs> 우리 놀아야 돼, 이제 형들. 어? 아, 뭔가 허전하다 했거든, 형들? 아, 바지를 안 입었네. 바지를 안 입었어. 아, 맞다. 이거 뽑은 거나 보자, 형들. 혼불주유. 없는 거일걸? 어, 있네? 이거 한번 돌려야지, 그러면. 그지? 한번 돌려야지. 돌려! 없는 거. 아, 근데 다 있는 거 아니야? 아, 일꾼 나오네. 어, 이거 없나, 나? 이 흔한 저승 일꾼이 없나요? 오, 없다! 받으면 돼. 확정. Yes. 이렇게 보수 하나 또 채웠고. 야, 뽑을 게 많네, 형들. 야, 어떻게 된 게, 나 수호도 진짜 뒤지게 못 뽑았다. 군기 아니었으면 나 개 똥망캐 아니냐, 형들?
장착. 야, 근데 어차피 이거 형들 생각해보면 그냥 박자 이거. 왜? 야, 이거 터지면은 뭐 어차피 신발 이거 7강 효과 못 받더라도 클리어가 되는 파티니까. 아, 씨발. 반값이긴 한데. 이거 한번 까보자. 심심하잖아? 10개. 번쩍이 떠준다 안 떠준다? 야, 근데 10개밖에 안 주냐? 뭔가 이벤트로 뿌리는 게 많으니까 이 10개도 적어 보여. 떠줄까? 이게 깡불뽀로 하면은 33,000원이야 형들. 반값이지 반값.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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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수호도 좋은데. 아, 야, 흔들렸었는데? 희귀수호 좋아. 탑승만 아니면 돼. 망했네. 또 할 거 없나? 심심한데. 이거 봐. 이게 심심하다고 게임하면 들락날락, 어? 이런 거 들락날락 그러면서 이거 야금야금 사고, 이 돈 쓰면서 내 캐릭의 스펙은 마이너스 된다니까? 화면을 안 보는 게 제일 좋은데. 야, 근데 깡불뽀는 좀 아까워. 살짝 좀 뽑아봐. 효과 도감을 채운다는 마인드. 그렇지. 희귀수호 좋아. 희귀수호 나왔으면 좋겠다. 아이씨, 한 칸 더 가네. 흔들리고 차라리 보탑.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이러면 나쁘지 않아. 오! 희귀변신! 개이득이야. 이런 씨비득. 무조건이야. 2400불보로 희귀변신 하나 구했다? 근데 도감이 있는 거네. 이러면 노이득. 이런 별론데? 까비. 아, 뭐야. 불 좀 나와라. 어, 뭐야. 불 좀 들어와라. 그렇지. 응? 도감 하나라도 채워야지. 이 정도 박았으면. 다 마음에 안 드는데? 희귀 2개? 수호로. 아, 고민해. 어? 만불보 태웠는데 조졌네요, 근데. 희귀 변신 하나 건진다? 이런 몰라. 여기에서 희귀 변신을 건진다면? 파란색 테두리도 없어. 아니야, 흔들릴 수 있어.
제발. 아이씨. 망했다. 형들 망했어. 조졌어요. 건진 게 없는데? 이 형 대리 뽑기는 성심성의껏 하는데 자기 건 사냥하면서 대충 뽑네. 그치, 내 거 재물 들어갔다 형들. 많이 모아와. 에휴.